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유월 십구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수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어, 똑같습니다. 여러분, 훔치는 힘, 요약하는 힘, 추진하는 힘이고 어, 여기에서 의식의 조각을 늘려라. 집중력이라는 것은 의식 조각의 양, 즉 의식이 많고 적음이라고 생각한다. 여러분, 집중력이 중요하다고 얘기합니다. 세계 모터사이클 선수권 아시아 최초로 챔피언의 자리에 오른 가타야마 우야사이는 초능력이란 집중력이다. 여러분, 우리 이 모터사이클 엄청 빨리 지금 삼백 킬로미터로 일, 삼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데 레이서에게 일 초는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한테 뭐 지금 일 초는 금방 지나가는 시간이지만 레이서한테 일 초에 따라서 세계 선수가 되느냐 마느냐 결정이 되는 거죠. 근데 집중력이 그, 집중력이 극한으로 높아진 상태라면 주변 풍경이 선명하게 눈, 눈에 들어온다. 저는 상상이 안 갑니다. 어떻게 어, 일 초 동안 활동하는 의식의 조각이 많을수록 시간이 흐름을 더, 더디게 한다. 그러니까는 지금 현재 시간을 더디게 가려면 일 초 동안에 엄청나게 빠른 속도, 많은 양의 정보를 생각하고 집중하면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속도가 올라갈수록 내 눈의 거리 풍경이 느리게 들어온다. 마치 슬로우 모션처럼 말이다. 그러다 주변이 가장 느린 속도로 눈에 들어오고 흡, 스트, 어, 스로틀을 조금, 스로틀이 흡기량을 조절하는 밸브죠. 그러니까 속도 가속을 내는 그 밸브죠. 더 열 수 있겠다는 느끼는 순간 바로 극한의 속도다. 근데 스트로를 완전히 열어버리면 다음에 일어날 사태는 전복뿐이다. 여러분, 그 모든 광경이 다 들어옵니다. 그, 그, 그거를 엄청난 집중력으로 보, 보는 거지. 그 빠른 순간순간들을 어떻게 그렇게 다 보는지 어, 모든 것이 보인다고 합니다. 지금 아주 세세한 부분까지 모두 보인다. 어, 노면의 먼지, 부-, 먼지 하나부터 살짝 솟아오른 돌기 하나까지 보려고 하면 볼 수 있다. 어, 바로 내 앞에 달리고 있는 바이크의 바퀴에서 튕겨나온 작은 돌멩이 부스러기까지도 보이면, 보인다면 믿어지는가? 그것이 사이클에 헤어나올 수 없는 매력이다. 여러분, 이렇게 의식에, 내 의식을 굉장히 집중을 많이 하면, 어, 거기에서 어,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집중을 하면 상대적으로 시간을, 그러니까 똑같은 일 초를 몇 프레임으로, 우리 영화를 이십사 프레임, 만화 같은 거는 일 초에 뭐 육십 장을 찍냐 뭐 이거에 따라서 자연스러운 정도가 달라지잖아요. 눈에 착각하듯이 내 뇌도 일 초에 한, 한 컷씩 갈 것이냐, 열 컷씩 갈 것이냐, 나, 내가 시간을 활용하는 그 방법이 달라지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깨달았고 저도 지금 어떤 건지 어, 조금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분야에서 요식업, 그 다음에 회사, 그 다음에 사업에서 시간을 굉장히 허투루 보내지 마시고 어, 시간을 쪼개서 내가 시, 내 시간을 쪼개서 그것을 한번 엄청나게 한번 집중력을 발휘해 보십시오. 그러면서 어, 여기서 나, 내가 이 길을 가고 있는 게 뭐 보이는지 한번 봐, 이것을 한번 점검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나는 오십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천오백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월 매일 파급표백이 사십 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산업안전기사 자격증 취득했고 어제 취득했고 어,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어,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줍니다. 지금 저, 이 긍정학원 어, 다섯 번째, 나는 매 나는 고명환 아카데미 일 기 작가가 어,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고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다. 어, 여러분 이 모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매일 긍정학원을 외쳐서 산업안전기사 자격증 어제 합격자 발표 났고 취득했습니다. 여러분 그, 제가 지금 어, 선언하는 모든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루어지는 것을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어, 내가 어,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어, 하나님이 주신 것과 합해진, 합해진다면 어, 이것을 다 이룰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어, 어떤 것을 연결시켜 줄지 고명환 작가님이 어, 물어봤죠. 나는 성세야, 나는 어, 어떤 것을 연결시켜주는 사람이 될래? 그리고 이 세상을 위해서 무엇을 할래? 라는 질문을 계속 핸드폰 열 때마다 던지는 또 여러분 습관을 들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힘, 어, 긍정 에너지가 넘치는 하루가 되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안녕히 계세요.